항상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 어떤 분야에서든지 오랫동안 그 일을 하면 끝에는 마음의 원리를 알게 되는 상태가 돼요. 마음의 대가가 돼야 전문가가 되는 거야. 이분도 마음을 알아요. 그러니까 처절함이 있어야 된다고 하잖아. 상대에 대해서 농성을 한다는 얘기는 내 말이 너무나 맞는데 상대가 안 들어줘요. 절박한 거야. 그러니까 국민한테 좀 제 말을 들어보세요. 이러려고 농성을 하는 거야. 쇼질이 아니거든요. 그러려면 절박함이 있어야 되고 절박함이 있으려면 아파야 돼. 그래서 단식, 농성, 삭발 막 이런 거 하는 거야. 뙤약볕에서 막 삭발하고 단식을 해. 굉장히 아프잖아. 자기를 괴롭혀 아프게 해. 그럴 때 사실은 상대에게도 그 아픔이 전달되는 거예요. 우리는 육체적으로는 이렇게 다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마음은 하나로 다 연결돼 있어. 내가 아프면 상대가 아프고 상대의 아픔을 우리도 느껴요. 그래서 누군가 되게 아픈 사람을 보면 우리가 아픔이 올라오는 게 그래서 그래. 그 아픔을 보면 딱해. 도와주고 싶어. 이 마음을 일으키려고 하는 게 농성인 거야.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도 그걸 알아서 야당 대표 시절에 어떻게 했어요? 자기한테 위험이 오니까 자기를 아프게 하잖아. 단식했잖아요. 단식 20일 넘게 하니까 그 아픔이 전달이 돼서 국민들이 조금 봐주고 그때 그 아픔을 느끼고 법원에 갔을 때 구속영장이 기각됐잖아요. 그게 아픔을 느껴서 그래. 아픔이 전달되는 거야. 머리는 모르는데 에너지로 전달이 돼요. 그 판사한테. 그래서 나경원 의원이 지금 헛짓거리 하고 있는 거 맞아요. 오히려 욕을 먹고 있잖아. 왜? 소풍 왔습니까? 아픔을 보여줘야 되는데 너무 즐거워. 아주 예쁘게 생긴 김밥. 아주 예쁘더만. 웰빙 김밥이라고 이런 거 먹으면서 미니 선풍기 아주 안락하게 해놓고 거기서 막 예쁘게 사진 찍고 포토라인 같아요. 이딴 식으로 이상한 짓을 하는 거야. 농성이 왜 농성인가를 마음으로 모르는 거죠. 사람이 마음을 모르면 이렇게 제대로 된 역할을 할 수가 없는 거야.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 모든 면에서 마음을 알아야 마음을 이용해서 마음으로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